안녕하세요. 임신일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임신일주 지장간에 무임경이 들어있죠. 편관, 비견, 편인이 들어있습니다. 편인생 지살에 놓이는데요. 편관이 병에 놓여있다. 비견이 생에 놓여있다. 편인이 록에 놓여있다라는 상황. 편인일주이고 생, 장생, 지살에 놓여있는 거. 임과 신, 편인, 생, 지살 동영상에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본인에 해당이 됩니다. 평두, 현침, 천고성, 효신살, 학당귀인, 문곡귀인, 태극귀인, 여연, 시박대패, 역마 이러한 동영상을 보시면 본인의 이 또한 해당이 됩니다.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임신일주는 망망대해에 큰 금속, 철광맥이 흐르는 것 같은, 혹은 뚝섬, 그 섬에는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지만 그러나 주변에는 바다밖에 없는 상황. 되게 외롭겠죠. 외로워집니다. 먹을 것은 유효하고 굉장히 많이 있을 수 있지만 나는 외로워지는 현상, 그러한 현상에 놓이겠습니다. 이 임신일주는 교육, 의학, 종교, 무역, 중개, 보험, 외판, 강사, 중매, 컨설턴트 분야에서 굉장히 두각을 나타내겠죠. 그리고 임신일주니까 신장, 방광, 혈액, 순환기, 천식, 췌장, 당뇨, 그리고 이명, 젊은 나이에 50도 안 돼서 이명이 올 수 있다는 점입니다. 왜냐하면 귀하고 관련된 질환, 수하고 관련된 질환, 요거에 취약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신, 물에 놓여있는 신이기 때문에 녹슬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폐하고 관련된 그러한 금에 관련된 질병이 또다시 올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 두 가지 분야가 선천적으로 약해지겠습니다. 자, 여유롭고 융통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분야에는 고집을 부리자면 고집도 되게 셉니다. 용모가 되게 수려합니다. <clears throat> 백색 미남미녀겠죠. 그리고 임은 관리형 미남미녀이기 때문에 본인 관리를 굉장히 잘합니다. 째를 잘 내요.
그러면은 뭐 대단한 째냐? 아니 뭐 눈썹 붙이는 거랄지 뭐 눈썹 문신 또 이렇게 막 화장하는 거 뭐 이런 걸 잘합니다. 그리고 뭐 판소리를 배운달지 또 뭐 뭔가 배우는 거 자체를 조금 좋아하죠. 잘 꾸며요. 친근하고요. 자태가 곱습니다. 향학열이 높아요. 교육자적인 마인드가 있어요. 그리고 지식인이고요. 점잖아요. 성욕은 높은 편이고 약간 변태적입니다. 자태가 곱고 대인관계는 무난합니다. 후원자가 되게 많아요. 이 사람이 조금만 힘든 척하면 주변에서 다 도와주려고 하죠. 힘든 척이 아니고 어떤 상황이 되면 본인 자체는 힘들기 때문에 좀 실망을 하잖아요. 그리고 막 힘들어 하잖아요. 그럼 주변에서 잘 도와줍니다. 착하고 다정합니다. 자신을 공교하게 드러내려는 심리가 있어요. 표출 심리가 있습니다. 선전, 광고, 중개 분야에서 굉장히 두각을 나타낼 수 있다는 점이죠. 재성과 간성이 역마에 놓입니다. 편관이 병에 놓이기 때문이죠. 편관과 재성이 병에 놓입니다. 역마에 놓이기 때문에 움직일수록 돈이 됩니다. 움직일수록 돈이 되죠. 부귀하게 되죠. 그런데 자칫 일득삼실이 됩니다. 짓살에 놓여 있기 때문에 임신일주가 남자라고 본다면 미인 아내하고 결혼을 하겠죠. 근데 사치가 있어. 잘 꾸미고 이쁘고 잘 돌아다니고 그래서 사치와 허영을 가지고 있어서 이 사람이 임신일주가 열심히 돌아다니면서 돈을 벌어서 와이프한테 딱 갖다 주면 그 와이프가 돈을 막 좀 헤프게 쓰는 것 같아. 그러다 보니까 갈등이 오고 공방수가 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나는 열심히 벌었지만 일득삼실이 올 수 있다는 점입니다. 직주 이동이 빈번해집니다. 한 분야에 올인해야 성공할 수 있고요. 인생 후반에는 어찌됐더라도 한 분야에 올인 안 했더라도 인생 후반에는 발복할 수 있습니다. 태극기인이 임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저것 다 해봐도 거기에서 다 지혜를 얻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 이 분야로 가야 되겠구나, 여기가 되겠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죠. 자, 편관이 병에 들어있다는 것은 사교성이 굉장히 높고 공방수가 따라올 수밖에 없다는 점, 직주 이동이 빈번하다는 점이죠. 여자의 경우에는 남편이 잘났어요. 원체에서 만나죠. 먼 곳에서 분주히 돌아다니는 남편입니다. 근데 그 남편이 편관이기 때문에 매정해요. 간섭이 되게 심해요. 지는 일탈도 좀 해요. 그런 상황이 발생한다는 점이고요.
남자의 경우 일찍 조년이양을 하는 원처 학문에 놓인 자식과 인연이 됩니다. 자식이 병지에서 떠나야만 되는, 그러니까 멀리서 공부하거나 아니면 본인 자체가 멀리 돌아다녀야 되니까 와이프가 애를 키워. 그러면 나는 그 아이하고 멀리 떨어지게 되잖아요. 그래서 아이하고 온전하게 같이 있을 수가 없는 상황이 된다는 점이죠. 근데 연주, 월주, 시주에 식상이 투출하게 되면, 식상이 나와 있으면 제살이 됩니다. 외무공직, 외교관 막 이런 식으로 직업이 굉장히 또 높아집니다. 직업이 굉장히 좋아지고 결실도 좋아지죠. 그리고 굉장히 점잖아집니다. 그런 경우에는 남편이 막 간섭하고 막 요렇게 막 심하게 하는 거, 그런 부분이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사주 구성 자체가 어떻게 돼 있느냐에 따라서 어떤 남편이 되는가는 결정이 되죠. 자, 비견이 생에 놓여 있다는 것은 정체성이 뚜렷하고 주체성이 높습니다. 본인 위주예요. 사업에 관심이 되게 많고요. 교육업에 재능을 발휘합니다. 잘 나가는 형제들이 많다는 것을 암시해요. 그러니까 나도 잘났고 우리 형제간들이 다들 잘났어. 요러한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임신일주는 본인이 막 돌아다니면서 일도 열심히 잘하고 돈도 잘 벌리는 형태니까 돈이 좀 잘 벌리기는 중간 정도, 그러한 형태. 근데 그것이 돈이 좀 잘 나가버려. 그러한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학식이 높은 모친의 강력한 영향력을 받겠습니다. 이 어머니가 굉장히 바른 사람이고요. 학식이 안 높더라고 하더라도 이 어머니가 바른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내 집안을 살리는 형태, 내 집안을 꾸려나가는 형태. 그러니까 모친이 점잖은 거죠. 꼭 학교에서 배워야만 학식이 높은 게 아니고요. 세상에서도 자연의 이치를 깨닫는 무학이지만 자연의 이치를 깨닫고 굉장히 바른 형태로 내 가정 내가 잘 살리면서 도덕적으로도 굉장히 좋은 열린 마음을 가지고 그러한 형태의 모친을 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강력한 모친의 간섭을 받게 되는 거죠.
학문 예체능에 흥미가 있고요. 배우는 것 자체를 좀 좋아합니다. 그런데 요것은 중년 이후에요. 그 전에는 공부를 좀 그렇게 그닥 잘하지는 못하는 그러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효신살에 놓이기 때문입니다. 식상 절태 생궁에 놓이기 때문에 산액이 있어요. 여자의 경우에는 아기 낳기가 좀 힘들어집니다. 예, 자궁에 병이 생길 수도 있고요. 체기가 있고 위장질환이 따라오게 되겠습니다. 산액, 식상 절태에 놓였기 때문에 산액 어쩔 수 없다는 점입니다. 조년 이양을 하는 자식이 속 썩이는 형태라고 되어 있는데 내가 자식 때문에 애를 끓이는 그러한 상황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자식이 절태에 놓여있기 때문에 임신이 잘 안 된다거나 아니면 유산 낙태가 좀 많이 되거나 그랬기 때문에 자식을 낳기 위해서도 속을 끓이고 자식을 겨우겨우 가져서 낳더라도 속을 조금 벌벌벌 떠는 그러한 형태인 것입니다. 남자의 경우에는 식상이 절태에 놓여 있어서 언제든지 끊어질 수가 있어요. 처가가 무정한 형태인 거죠. 내가 처가를 중시하지만 중요한 건 알지만 그닥 생각을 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무정하다는 말을 듣게 되는 거죠. 그러나 절태에 놓여 있다는 것은 말년에 자식이 키워놓으면, 멀리서 키워놓으면, 유학 보내서 키워놓으면 그 자식이 효도를 하게 됩니다. 자식 덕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자식이 쟤를 다룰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자식을 내가 자식을 너무너무 어렵게 가졌기 때문에 내가 이 자식을 끌어안고 있어야 되겠어. 죽더라도 같이 죽어야겠어 하고 끌어안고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불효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놓여있는 자리가 어쩔 수 없이 이 아이를 놓아야 되는 상황이면 보내줘야 됩니다. 커서까지 기저귀를 채울 수는 없는 겁니다. 20살, 30살이 됐는데도 나는 기저귀 채워주고 싶은 그런 사랑은 진짜 사랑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보내야 될 때는 보내야 되는 거죠. 그래야만 그 자식이 제대로 성장해서 덕을 볼 수 있는 그러한 상황에 놓이게 된다는 점이죠. 재성이 병욕생에 놓여 있으니까 아내가 멋내고 돌아다니는 아내, 그러니까 미인이에요. 임신일주는 미인 아내를 얻죠. 원처에서. 그런데 자기가 미인 아내를 얻어놨잖아. 그러면 그 미인 아내가 그 미모를 유지하려면 자기가 번 돈을 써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빠져나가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외모 보지 말고, 그러면 외모 보지 말고 조금 가정 살림 잘하는 그런 여자를 선택을 하면 그러면 되는데, 편인 일주임에도 불구하고 식신일주하고 식상일주하고 결혼을 못하죠. 왜냐? 금묘록이 안 들어있네. 연주 월주에 금묘록이 들어있으면 식상을 만나겠지만 임신일주가 편인일주면 식상을 만나야 되는데 재성이 병욕에 들어있으니까 미인 아내를 얻는단 말이에요. 얼굴 보고 아내를 고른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아내 덕을 볼 수가 없는 거죠. 재성이 병욕생에 놓여 있다는 얘기는 부친이 막걸리 깨나 푼다는 그럼 한량인 아버지를 둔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부친덕이 떨어지게 되는 거고요. 아버지의 형태와 아내의 형태가 비슷하게 가기 때문에 재성이라는 말 한마디로 돈, 부친, 아내 요게 같은 형태이기 때문에 뭐 공망이 어떻게 됐느냐에 따라서 약간 달라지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아내 덕이 없는 거죠. 그렇지만 나는 미인 아내 하나 바라보고 이쁜 아내를 얻었으니까 나는 그 아내한테 모든 것을 벌어서 갖다 줄 거야. 그러면은 그게 벌이 아니고 상이잖아요. 그러니까 마음먹기 나름이잖아요. 사람이라는 게. 그러니까 실컷 지는 미인 아내를 얻어놓고 아내가 돈 쓰면은 그걸로 갈등해. 그러면 스스로 공방수를 두게 되는 거잖아요. 고독하고 근심이 생기는 거잖아요. 근데 그러면 조금 못생긴 조금 가정생활을 조금 잘할 것 같은 그런 아내를 얻어야 되는데 그건 또 눈에 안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팔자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구조로 짜여져 있어요. 그래서 임신일주가 한평생을 희노애락을 겪으면서 살게 되는 거죠. 자, 임신일주에 대해서 공부해봤습니다. 공부하시는데 도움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